반갑습니다. 175번. 그렇죠. 계수 구하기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그 계수 앞에 계수 뒤에 문자가 1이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그걸 대입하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들. 기억나시죠? 한번 보겠습니다. x값에 관계없이 x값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3x의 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의 4, 그렇지? 그럼 이게 a0, 그렇죠? x 1차의 계수 a1, 그렇죠? x 2차의 계수 a2, 땡땡땡 2, 4, 8, 8차까지 나오겠다. 그렇지? 그래서 x 8차의 계수 a8 됐습니까? 우리는 하나의 팁을 이야기했죠. 그렇죠? 상수항 5의 4승, 그렇지? 5의 4승. 이게 이 상수항은 5의 4승이 돼. 마이너스 5의 4승. 그 다음 최고차수 3의 4승이죠. 이게 A8은 3의 4승. 이 정도는 센스, 센스, 에센스. 오케이? 그 정도 좀 기억하고 있고, 우리 친구들. 그때 문제는 뭐냐면 A0 짝수 차수는 양수, 홀수 차수는 음수, 짝수 차수의 계수는 양수, 홀수 차수의 계수는 음수. 이 값을 구하라고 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뭐겠어, 우리 친구들? 홀수 차수와 음수가 나오려면 x에다 몇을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되죠. 그럼 짝수 차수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나오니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것은 x에다 뭘 대입한다는 거야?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는 거지. 이게 포인트였어, 우리 친구들. 홀수 차수는 마이너스가 나오죠. 짝수 차수는 마이너스 1의 짝수니까 양수가 나오잖아. 됐나? 그럼 마이너스 이제 상수네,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이죠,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 하면 플러스 4지. 그 다음에 빼기 5. 이놈의 4제곱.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놈은 A0. 홀수는 A, 짝수는 A2 플러스고 홀수는 마이너스 A3. 짝수는 플러스 A8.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1의 제곱은 플러스 A2니까. 됐어요? 그럼 이거는 7 빼기 5니까 2의 4승. 그럼 답은 16이 되겠네? 2의 4승이니까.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답은 2의 4승 16이 되겠습니다. 뭐 이걸 보신 친구는 없겠죠? 예.